다들 그냥 버릴 텐데 절대로 버리지 마. 귀찮더라도 이 기름 하나면 사소한 국밥 한 그릇도 훨씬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단다. 장터국밥 시작! 소고기 원육을 손질하다 보면 지방도 많이 나오고 자투리 고기도 많이 나오잖아. 이걸 사용할 거야. 팬에 소지방을 넣고 물을 부어줘. 그리고 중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주면 물은 날아가고 소기름만 남을 거야.
소기름이 몸에 안 좋다는데.
우리가 자주 먹는 콩기름보다는 소기름이 낫단다. 마지막으로 이걸 면보에 한번 걸러주면 한두 숟가락만으로 요리 전체의 풍미를 끌어올려주는 소기름을 만들 수 있단다.
그래서 이걸로 뭘 할 건데?
먼저 뚝배기에 방금 만든 소기름, 다진 생강, 대파, 자투리 소고기, 느타리 버섯, 표고버섯, 고춧가루를 넣고 한번 볶아줘.
와, 이거 냄새 장난 아닌데요.
이게 바로 소기름이란다.
여러분들, 냄새가 진짜 미쳤어요.
이제 대파에 숨이 죽으면 무를 부어준 다음 집된장, 멸치액젓, 다진 마늘, 소고기 다시다로 양념을 해줄 거야.
집된장이 뭔가요?
저렴한 시판용 된장에는 밀가루를 보통 넣거든. 밀가루가 안 들어간 제품을 집된장이라고 부른단다. 그리고 무와 데친 우거지를 넣고 무가 익을 때까지만 끓여줘. 마지막으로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후추 뿌려주면 장터국밥 끝!
기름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나 다르다니.
장터국밥은 무조건 밥을 말아 먹어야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거 알지?
난 따로 먹고 싶은데.
밥이 들어가면 전분기가 풀리면서 소기름과 국물을 하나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뚝딱! 뚝딱이 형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뚝딱이형 푸드몰로 오세요. 뚝딱.